자, 프레스티지 케이틀린 스킨 리뷰. 절대 해본 캐릭이 아닙니다. 귀한 모션, 언제 볼지 모르는 귀한 모션부터. 자, 싸움 무조건 이긴다. 나 Q 안 찍었지? 탈진 들었네. 개꿀. 나이스! 너무 좋아. Bottom 라인전 무조건 이기겠는데? 뭐야, bottom 떠졌잖아? 와, 돈 봐. 와, 미쳤다. BF 곡괭이.
일주일 만에 캐리하는 모습 보니깐 속이 다 시원하네.
<laughs> 제가 원딜을 안 해서 그래요. 원딜을. 불실. 불실 안 하냐? 한 마리만 더. 아, 한 마리만 더! 나이스! 됐어. 매우 이득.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들은 게 있는데 플래시는 아끼면 똥돼. 그래서 아낌없이 쓰는 거지. 아, 우리 모르가나 잘해. 예뻐. 이거 지면 그야말로 유하라고? 아, 질일 없어. 케틀이 이렇게 컸는데 어떡해져? 지고 싶어도 못 져? Top 이거 swap해가지고 top 밀게. 빨리 가야 되는데. 어? 이야! 이게? <laughs> 아케이드 소리가 좀 찰져갖고 괜찮긴 하네, 스킨이. 보통 오진다 레알 사람인가 싶네. <laughs>
영상전보벌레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뭐, 나 이뻐.
아, 제발 진짜. 아, 제발. 아, 제발. 수은 가라고? 야, 나 다시 들어가서 진실의 방에서 싸우면 이길 자신 있어. 괜찮아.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
이 구간. 마우스 튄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더 썰게 이거 두 개 잘 봐라. 이거 두 개 쓴다잉. 아, 씨부랄라! <laughs> 리스타. 골바님? 아, 까비. <laughs> 라이즈. 형 알지? 나 불실 주면 이긴다. 아, 야, 우리 너무 비볐다. 잠깐만, 내가 비빈 건가? 아, 내가 비빈 것 같기도 하고. 아, 아까워. 아, 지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야. 덕배가 잘 크면 게임은 진다. 법칙은 과학이응지을.
아, 근데 왜 내가 자꾸 왜 지냐? 왜? 아, 씨. 아, 씨발, 순 갈걸.
용을 처먹는다.
왜 내가 죽으면 이기지? 바로 뛰어!
잘 크니 당연히
똑같이 죽었네. 아씨. 아, 졌다, 이씨. 이거 졌다. 아, 헤카림 개사기네. 19kill 먹었어. 제발 이겨라, 야스오야. 진짜 제발. 씨발, 내가 그렇지. 내가 그렇지. 내가 그렇지, 뭐. 진짜.
이거 지면 그야말로 유하라고? 아, 질일 없어? 케틀이 이렇게 컸는데 어떡해져? 지고 싶어도 못 져?